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 장 찬양하십니다. 사백팔 장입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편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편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편안해. 하나님 말씀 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구약 천백일 면에 있습니다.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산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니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내일에 삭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장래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예레미야라는 구약 성경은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를 다루고요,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서는 그들을 회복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레미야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단어를 이야기하자 그러면은 죄, 심판, 그리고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킨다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예레미야서는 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전반부는요, 유다의 죄, 즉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는 다가오는 심판을 어, 집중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심판과 회개가 예레미야서 전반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후반부는 좀 다릅니다. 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언약을 다시 맺겠다라는 약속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 후반부에 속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후반부는 이러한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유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시는 회복의 약속이 도대체 어떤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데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십 절부터 십사 절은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흩으시고 그리고 고통받는 가운데서 그들을 결코 잊지 않고 다시 모으시겠다라는 약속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말씀하는 이야기죠. 그 증거를 보자면 먼저 본문 십 절 뒷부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이스라엘 누가 흩었습니까? 하나님 흩었죠. 근데 그 하나님이 다시 모으신다 그럽니다. 또 보세요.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목자가 양떼들을 어떻게 합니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죠. 그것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제 푸른 초장으로 다시 회복시키며 인도하겠다 약속합니다. 어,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뒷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누가요? 하나님이 슬픔을 바뀌어 기쁨으로 안겨주겠다 그 말입니다. 또 보세요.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의 회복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자, 두 번째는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서는요, 라마에서의 애곡 소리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여기 라마가 어떤 곳이냐면 어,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잡혀간 장소, 그게 라마입니다. 그런데 그 라마에서 얼마나 많은 통곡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나라를 잃고 포로로 붙잡혀왔으니. 라마에서의 애곡 소리는요, 유다 백성의 깊은 슬픔과 고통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소망의 메시지 주시며 그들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자, 여러분 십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고 멈추어라. 네 일에 삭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십오 절 십칠 절은 라마에서의 애곡 소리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이 부분은 이스라엘의 회개와 하나님께로 돌아옴에 대한 약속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으로 바꿨으면서 에브라임의 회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며 그들에게 회복의 약속을 들려주십니다. 자, 십팔 절 뒷부분 보시기 바랍니다. 맨 끝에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이 말씀에는요, 회개와 그 회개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약속의 말씀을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들려줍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회복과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회복과 희망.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도전과 위로를 줍니다. 우리 종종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 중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겠다 하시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강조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십 절 보세요. 십사 절 보십시오. 십사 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십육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십육 절 뒷부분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마지막으로 이십 절 맨 끝에 똑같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계속해서 지금 본문에서 뭘 강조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이 표현들은요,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말하는 예루살렘, 즉 유다의 회복은 예루살, 어, 예레미야가 개인적인 말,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임을 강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이 예레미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이거는 예레미야 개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라고 믿었다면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다시 이제 우리 입장에서 예레미야가 들려주는 이 말씀이, 아, 이거는 예레미야 개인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는 확신이 든다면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어떤 반응이 나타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어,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인간의 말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분명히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다면 우리 어떤 반응이 나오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 반응이 나올 겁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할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야, 난 그걸 믿어 라고 한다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반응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어디에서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여러분, 여기 하나님을 신뢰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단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떤 신앙적인 관계에서 어, 내 신앙의 자세를 내가 유지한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예배 자리를 놓치지 않을 거야, 기도 자리를 놓치지 않을 거야, 신앙적인 자세만을 유지하는 것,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루 종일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내가 믿는다는 것이고, 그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겠다라는 고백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가정이나 직장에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갈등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또는 인간적인 관계에서 이런 다양한 삶의 영역에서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때 그때 어떻게 고백하는 겁니까? 인간적인 방법과 지혜를 의지하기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의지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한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치하시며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심을 내가 신뢰할 때 그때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된다, 그 말입니다. 신앙의 영역만이 아닙니다. 만약에 신앙의 영역에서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다면 기도할 때는 마음이 편안해요. 예배 중에 있을 때, 말씀 받을 때는 마음이 용기도 생기고 내 마음에 낙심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다시 일상의 삶으로 돌아오면은 삶의 환경이 바뀌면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지 못합니다. 그러면 불안과 근심과 염려가 사라지지 않는 거죠. 이 이원화된 신앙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한다, 그것은 신앙의 자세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삶의 영역에서도 이 믿음을 지켜나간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믿게 되면요, 위로와 소망을 붙잡게 됩니다. 인생의 고난과 슬픔 속에서도 위로와 희망과 소망을 붙잡게 된다, 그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잖아요. 반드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 주시겠다고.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느냐 받지 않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고난과 슬픔 가운데서 대처하는 자세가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데 이 소망이란 단지 미래에 누리게 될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그래, 내가 오늘은 힘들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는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야. 그때까지만 견디면 돼. 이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오늘 삶 속에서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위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만약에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의 말씀을 의지하게 되면요, 묵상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위로와 힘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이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위로의 힘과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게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성도의 교제와 위로와 사랑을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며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 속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구체적으로 체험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어디 가서 뭐 이상한 기도 받지 마시고 뭐 안수가 기도 이런 거 받지 마시고 내가 조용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하다면 위로도 주시고요, 깨달음도 주시고 인도할 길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환난과 위기 속에서 소망과 위로를 붙잡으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필요합니다. 결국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위로가 주어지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경험했다면 나 역시 그 위로와 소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됩니다. 우리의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그들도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 힘들어하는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고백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평안과 기쁨을 잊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붙잡을 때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레미야의 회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꼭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말씀이 살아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며 붙잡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견고히 믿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붙잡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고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그곳에서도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다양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리를 내서 또는 속으로 또는 눈물로 탄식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기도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시죠. 우리 성문교회, 우리 공동체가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깊이 경험하며 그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게 하옵소서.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팀들이 사역을 마치고 왔는데 그냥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인도네시아 다녀온 그곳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는 어, 사역의 어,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로 돌아오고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사역의 열매가 나타나며 우리 단기 선교팀들에게는 그 신앙의 감격과 은혜를 잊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믿음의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이 선교적 삶을 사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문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떤 순간에서도 주님, 낙심되고 절망되고 힘이 사라지는 순간에서도 하나님의